예, 오늘은 쾌적성을 잘 표현한 동요 숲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이 가사를 한번 검토해 봅시다. 숲 속에 가만히 앉아 눈을 감으면 우거진 나무들의 이야기 들을 수 있지. 싱그러움을 가득 실은 그들의 속삭임을 미처 몰랐던 친근함에 가슴이 따뜻해져. 이 행복함을 나는 왜 이제야 알았을까? 숲의 이야기 듣고 싶어. 항상 곁에 두고 싶어. 아파트 창문을 열고 눈을 감으면 소란한 자동차들의 소리 들을 수 있지. 싱그러움을 가득 실은 나무의 속삭임이 어느새인가 그리워져 다시 숲을 찾게 돼. 이 행복함을 모두가 알고 있을까? 모두에게 말하고 싶어. 숲을 곁에 두자고. 소중한 우리의 숲. 이 동요는 2014년도에 성남 박태현 창작 동요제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작품이죠. 작사자 겸 작곡가인 이인영의 동요 작품으로는 부처님 나무, 숲, 부처님을 닮았네 등이 있습니다. 이 동요에서 살필 수 있는 경제 얘기는 어떤 것일까요? 바로 쾌적성이죠. 어메니티. 숲 속에 가만히 앉아 눈을 감으면 우거진 나무들의 이야기 들을 수 있지. 싱그러움을 가득 실은 그들의 속삭임을 미처 몰랐던 친근함에 가슴이 따뜻해져. 이 행복함을 나는 왜 이제야 알았을까? 숲의 이야기 듣고 싶어. 항상 곁에 두고 싶어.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주변의 환경이 마음에 알맞아서 기분이 썩 좋아지는 느낌을 잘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공단 속에 산책하는 것과 숲 속에 산책하는 것, 어느 것이 더 쾌적할까요? 당연히 숲 속에 산책이 훨씬 더 쾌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주변의 환경이 마음에 알맞아서 기분이 썩 좋아지는 느낌을 안겨주기 때문이죠. 이처럼 이 동요는 기후, 풍토, 설비, 인간관계 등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그 장소와 공간이 자신과 이웃들에게 기분이 좋고 유쾌한 감정을 잘 반영하는 쾌적성, 어메니티를 잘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더욱 윤택하고 편리하고 안락한 생활을 위해서 과학 문명을 최대한 활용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과학 문명을 활용함에 따라서 편리함이나 신속함의 그 뒷면에는 부자연스러운 기계소리, 청력을 자극하는 각종의 소음, 공장이나 생활하수에서 쏟아져 나오는 폐수, 공장의 굴뚝이나 자동차 등의 연통에서 뿜어내는 매연 등이 반드시 수반되며 그것들이 심할 경우 짜증을 불러일으키고 불쾌감을 안겨주지요. 우리가 폐수라든지 매연이라든지 소음 이런 것들은 쾌적한 친환경제와는 달리 사람들에게 질리고 짜증나게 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경제적, 시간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맑은 공기, 깨끗한 물, 아름다운 새들의 노래소리가 어우러진 숲속에서의 친자연적인 생활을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쾌적성이 가득한 친환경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행복한 생활 환경을 추구하죠. 따라서 도시개발이라든지 주거지의 개발에 있어서 광장, 녹지, 운동장, 공원, 테니스장, 수영장 등 실외의 쾌적성은 주택 매매에 있어서 시장성과 깊은 관계를 가지게 마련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생활의 질을 알 수 있죠. 아파트 창문을 열고 눈을 감으면 소란한 자동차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싱그러움을 가득 실은 나무의 속삭임이 어느새인가 그리워져 다시 숲을 찾게 돼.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절대적 빈곤 상태에서는 의식주에 대한 기본 경제 문제의 해결이 시급한 과제였습니다. 그렇지만 소득 수준이 일정 수준 향상됨에 따라서 사람들은 양적인 증대보다는 질적인 충족이 가득한 생활의 질을 소망하고 있음을 이 동요는 잘 나타내고 있지요. 어느새 우리나라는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달러를 능가함으로써 양보다는 질을 더 중시하게 됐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 사회는 깨끗한 물, 맑은 공기, 울창한 숲, 새들의 노래소리가 충만한 자연 친화적인 생활의 질의 사회로 진전된 것입니다. 결국 위 동요는 소득 수준에 맞는 생활 수준과 문화 수준의 향상이 함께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까? 구독하기 꼭 부탁합니다.